안녕하세요. 여기 햇고을에서 왔어요. 예. 아니, 제가 갈게요. 와. 아니, 요즘에 아침에 일찍부터 고추 이렇게 수확하는 거를 찍기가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지나다가 출근길인데 막 따고 계시길래 지금 급하게 내렸어요.
뭐에다 쓸 건데요?
아, 유튜브 그랑케 TV라고 여기 햇고을 마늘공장 있잖아요.
알아요.
저 녹동 쪽에 하나영농 그 해썹 고춧가루 그 같이 하잖아요, 형제가.
알아. 다 안 사.
아, 잘하시죠?
네.
이거 수확한 거 우리 하나영농 가져오시나요?
네, 갑니다.
아, 우리 하나영농으로 오시구나.
작년에 갖고 와서 팔았어.
아, 작년에도, 올해도 또.
사주면 가야지.
아, 네네, 오세요.
가격만 좋게 줘.
예. <laughs> 그래서 지금 관련되게 이제 영상 저희가 제작을 해야 돼서, 예, 마침 지금, 예?
나 화장 안 했는데? 화장 얼굴은 내지 마.
아, 이쁘신데요, 왜요? <laughs> 아, 이렇게 지금 빨갛게 이제 익기 시작한 거죠?
네, 얼굴은 내지 마.
이게 첫물인가요?
지금 세 번째 따고 있어요.
세 번째?
네.
아, 그러시구나. 아, 세 번째구나. 이야.
연수 삼촌이야 우리가 잘 알지.
예, 저희 연수 사장님.
응, 잘 알지.
예.
옛날부터 알아.
옛날부터.
원래 토백이니까 다들 이거 뭐 바닥이 얼마나 커서.
맞아요. 도덕 여기 사람이에요. 지금 사모님도 그럼 여기 도덕 여기가 고향이세요?
아니, 나는 시집 없고.
아, 그러시구나.
우리 집이 여기요.
아, 어디 여기 갈색깔?
2층 집.
2층 집? 아, 이렇게 맨날 저 출근하면서 맨날 지나는데.
응, 우리 집이요.
아, 사모님 댁이시구나. 그러면 여기 고추밭도 하시고, 여기 깨도 하시고, 예.
깨도 하고. 우리는 고추는 나가 한 2,000주 하잖아요.
예.
여기 다 심으면 2,000주 되는데 올해는 내가 1,500주만 심었어.
이게 지금 2,000주예요? 1,500주.
응, 왜 그냥 고랑을 넓게 하니라고.
아.
그러니까 이렇게 시원하게 따잖아.
네네네. 너무 잘 컸다, 근데 진짜.
예. 근데 이미 올해 병충이 봐봐, 병충이가 없어.
아.
남들 난리인데.
병충해가 없고.
응.
이야.
남들은 난리여. 근데도 우리 이렇게 좋은 거 봐.
네, 너무 좋다. 우리 하나영농 꼭 갖고 오세요. <laughs>
그래가지고 우리는 수도작 별을 많이 하는데 진짜 우리 땅이라 놀릴 수가 없잖아.
예. 아.
여기까지 다 우리 땅인데.
네네네.
그래서 깨하고 이거다고만 해.
아, 그러시구나. 그래도 많이 하신다.
예, 많이 한 편이에요. 내년에도 2,000 주심을라 그래요.
네. 아, 이게 1,500주구나.
1,500인데 너무 이제 크니까 이게 다 안 덮어져.
아.
그래서 아, 내년에 조금 작게 해가지고.
근데 여기 지금 해놓으신 거 보면 여기 농가 사장님 부지런한 게 딱 보여요. 뭐 요런 것도 있고 요 밑에도 딱 이렇게 다 깔아놓은 것도.
예.
그죠?
다른 사람들도 이렇게 한 사람들 많이.
많이 많이 이렇게 해요?
예.
아, 그러시구나. 아니, 근데 고추 진짜 좋다.
예, 고추 좋아요.
네.
수시로 올같이 가뭄에 물 안 주면 안 돼.
네. 아.
이거 보시오.
이거 보여주세요.
고추 이렇게 생겼어요.
와, 좋다.
고추가 이렇게 생겼어요.
진짜 좋다.
예, 우리 고추가.
근데 되게 고추가 커요.
예, 아유, 그거 크지, 좋지.
예, 진짜 상한 게 없네.
예.
이야.
벌레도 안 먹고 진짜 좋아.
예. 그러면은, 아, 뭐, 언제 언제 이거 수확을 하는 거예요? 제가 출근길에 이렇게 따는 분 있으면은 촬영을 하려고 그랬더니 안 보여요.
수확은 수시로. 이 시간에?
네.
보통 이렇게 아침에 많이 따는데.
이런 시간 정도는 하시는 거죠.
예.
더 일찍부터 시작하시나?
5시 반.
<gasps> 그럼 새벽에 와야 돼.
그러고 들어가야지, 10시까지 하고.
새벽에 와야 되네. 다음에 내일도 또 따세요?
내일 오늘 하면 다 딸 것 같은데.
아, 오늘? 아, 그리고 또 있잖아요. 그러면 또 다음 주에 또 따고?
예, 그러죠.
아, 아, 진짜 고생이 많으시다.
잘해요. 재밌어요.
예.
농사를 고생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
아, 네네.
재밌다고 생각해요.
그러니까 이 수학의 기쁨.
기쁨도 있고 재밌어.
예.
이거 농사는 일하고 또 오후에 쉬잖아.
예. 예.
나는 재밌어서 하는데.
네.
<laughs>
<laughs>
재밌어서 하니까 내가 하기 싫으면 힘들지.
네, 그러니까요. 아, 근데 이거 이렇게 인력 쓰고 두 분이서 하기도 되게 힘드실 것 같은데.
우리 사이도 있고
아, 다 도와주시죠?
그리고 이제 옆집에서들 다들 도와줘.
예. 아, 그러시구나.
못 봤어.
사모님 유튜브 보세요.
유튜브 많이 보지.
그랑깨 TV. 그랑깨 TV 치면, 아니요, 아니요.
많이 보지.
나중에 보세요. 그랑깨 TV 치면 저 나와요. <laughs> 그래갖고 저희가 지금 햇고을,
<laughs> 유튜브에서 특히 나는 또 고추를 많이 봐.
고추, 아, 지금 이제 여기 햇고추 이제 수확 시기잖아요, 또.
우리는 고추 농사는. 응.
그래서 요거 관련해서 영상 지금 집중해서 다루려고요.
나는 도사는 아니야. 그거 보고 나도 배우는 입장이야.
아, 그러세요.
예, 나는 잘하는 사람은 아니야.
그래도 여러 해 하셨는데 전문가시죠.
그래도 나는 못해. 나는 이런 거 뭐 잘 못해. 근데 이제,
잘 못하는데 이렇게 잘 지어 놓으셨어.
아, 그건 우리 신랑 탓이고.
너무. 아, 사장님 작품이에요?
<laughs>
<laughs>
올해 크고 벌레가 먹겠다 했더만 아 괜찮네 이렇게
네, 아니요, 너무 좋은데요?
한번 빼먹었는데.
이거 봐봐요, 사모님. 나 이거 땄는데 벌레 먹은 게 하나도 없어.
네, 맞아요. 없어요. 벌레 먹은 거.
네, 너무, 너무 깨끗하고 크고 싱싱하고 또 단단하네요, 되게.
네, 싱싱해. 네, 굉장히 싱싱해요.
네.
이게 반질반질하니
네.
아주 좋아요.
와, 진짜 여기 빨간 고추가 엄청나게 열렸네. 이야.